어허.
You want to get information for We have good price.
No, no, no. Yeah, not now. Okay.
Not now?
Not now.
When?
I don't know.
No.
어?
Good morning.
He's a policeman. Down.
Why?
No.
Thank you. Okay, goodbye, goodbye. Goodbye, goodbye. 경찰이네. 카메라 끄라고 해가지고 잠깐 껐는데 나는 이집트를 소개하고 있다 그랬더니 조금 태도가 호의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됐고, 어, 여기서 사진 찍으려면 티켓을 끊으라는데 소리야. 여기는 이제 시내 광장이고 시내 중심가입니다. 오늘 뭐 할 거냐면 비둘기 고기를 먹으러 한번 가볼 거예요. 전에 다른 데 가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재미가 없어서 버리기로 했습니다. 근데 가는 길에 나일강이 있어서 찍은 게 있는데 그거 먼저 한번 보시고 갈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사 대 문명의 발상지, 그 유명한 나일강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강이 더 이쁘네요. 뭐야, 이거 유명한 거야? 아줌마 사진 찍고 계신데. 야, 이 차들 속에서 달리는 당나귀니 말이니 처음 보는 이런 풍경들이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행이 지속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뭐 크게 다를 게 없어. 나일강, 음, 역시나 약간 특유의 스멜이 있네요. 어우, 더러워. 날씨가 굉장히 선선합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딱 좋은 가을 날씨 그런 느낌이에요. 아, 나 이거 건너야 되는데 별로 저거 타고 싶은 생각은 없어. 그래도 날씨는 정말 좋네요. 어? 웬일로 신호등이 있지? Is it working? Is it working? Yes. 지금도 카메라 끄라는 줄 알고 그냥 말 걸어봤어. 말 걸면은 카메라 끄라고 안 해. 일단 여기를 건너야 됩니다. 건널게, 건널게, 건널게. 기다려, 기다려. 아, 일단 건넜는데 또 여기가 문제네. 타이밍 잡는 게 너무 힘들어 이거. 약간 우리 어렸을 때 줄넘기 있잖아. 반주 줄넘기. 그거 하는 기분이야. 영상에선 속도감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빨리 달립니다, 차들이.
아, 빡셀 것 같은데 쉽지 않겠어요. 비둘기가 귀소 본능이 있어가지고 집만 지어놓고 그냥 도시에서 온갖 중금속이나 이런 걸 먹고 돌아오면은 그걸로 요리를 하는 거 아니야. 그 빵빵거리는 거, 그 재미로 빵빵거리는 거 같아. 여기 횡단보도 보시면은 불이 꺼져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이집트에 오시면은 요런 카페들이 많습니다. 와, 존나 멋있다. Wow. 야, 이거 한 백 년 된 차 같은데? 오, nice car. 오, 멋있네. 야, old car, old car. 뭐 영업 안 해? One hour. 야, حمام, حمام.
اه.
어, 야, حمام Egyptian pound?
سبعين. سبعين.
Seventy.
اه.
오, 오케이, حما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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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حمام good. 한 시간 있다가 연다고 합니다. 뭐 하지? 이집트 오셔서 조심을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잔돈 사기가 많습니다. 막 십 파운드, 이십 파운드 이런 거 안 주더라고. 그러면은 따지면 또 주고 그래. 담배값도 구라치고 콜라값도 구라치고 그래. 어? Korean, Korean. 오, nice, nice. سلام عليكم. 야, 맛집이야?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뭐지? 곱창 같은 것도 팔고 그러네요.
عايز إيه؟
어? 어?
عايز إيه؟ ما يصور يا باشا، اعمل اللي هو عايزه. انت منين؟
어?
منين؟
어?
منين بلدك إيه؟
어? English?
English؟
어.
هذا بتتكلم عربي بالعافية معلش.
<laughs> شكرا.
حبيبي شكرا، ما انت بتقول شكرا حلو اهو، يعني في الجيوب اللي بالإنجليزي.
<laughs> سلام عليكم.
سلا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انت مسلم؟
No. <laughs> Bye bye.
مع السلامة.
아.
تيجي كل كل واحدة، كل واحدة.
어?
آه كل كل كده توم، كل كل.
No money?
لا لا كلها كده، كل بس كل.
No money? 팔라펠? 오!
إيه رأيك؟
팔라펠?
آه طعميه، اسمها طعميه.
팔라펠? Name, name, name.
أنا my name ايمن صقر.
음, this name.
دي اسمها إيه؟ طعميه.
다메라.
طعميه.
다메라.
آه اي خدمة.
شكرا. 음.
يعني بتتكلم عربي مشكل ولا إنجليزي ولا إيه؟
Goodbye. Goodbye.
السلام عليكم.
سلام عليكم. 말레ኩም 살람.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يا باشا.
말레ኩም 살람. <laughs> سلام عليكم. سلام عليكم.
야, 이거 맛있다. 뭘 튀긴 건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일단 하맘 먹으러 왔습니다. 비둘기 고기 구경하느냐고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걸었고, 아, 배고프다. 여기는 호스텔 직원이 추천해 주더라고요. 나는 비둘기 고기 하나만 시켰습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대망의 비둘기 고기. 근데 손이 안 가. 일단 요게 비둘기 고기고요. 요게 호무스입니다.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데 중동에서 많이 먹는 음식이죠, 호무스. 그 샐러드랑 빵 나왔고, 제가 이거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어제 저녁 일곱 시부터 금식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두 시 이십이 분. 몇 시간을 참은 거야? 아무것도 안 먹고 물하고 커피만 먹었는데 왜 손이 안 가는지 모르겠어. 파리도 너무 많고 식당 냄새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도 왔으니까 먹어볼게요. What is this? Chicken, chicken soup. 하맘 스프. 아하. 비둘기 육수도 나오네요. 비둘기 육수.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살이 검은빛이 좀 듭니다.
الراجل لو عايز خمسة آلاف ريال ويخلص يخلص.
비리다. 비려요.
أقول له كم؟ ماشي يا ريس،
닭맛이 나는데 닭은 아니야. 양념이나 비둘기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향이 있네요. 질깁니다. 그리고 나 이거 그냥은 못 먹겠다. 나 호무스 한번 먹어볼게요. 호무스를 빵에 찍어 먹는 건가? 공갈빵이에요, 공갈빵. 콩으로 만든 건가 보다. 비리네요. 어. 어. 어, 입이 안 맞아. 가슴살.
밥에 향신료가 그득그득 해가지고 여기는 조금 납니다. Lamb, lamb. How much? One piece, one piece. Good, good, good. Number one. 어. 다리라고 합니다. 양의 다리인데 엄청 맛있게 드시네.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못 참겠네.
Japan?
아?
Japan?
Japan? No, no.
الصين.
어?
China?
No. <laughs> 말레이시아?
ماليزيا؟
No, no.
اندونيسيا.
No. <laughs> Korea.
كوريا.
냉면집 가면 나오는 온육수. 그 맛입니다. 안 먹을래. 요게 이제 양의 다리입니다. 양다리. 고수밭에 주는 거는 좀 그렇긴 한데 고추장 있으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냥은 좀 힘들다. 제가 양다리를 한 번도 걸쳐본 적은 없지만 양다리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생긴 거는 너무 맛있어 보이네. 그나마 훨씬 낫다. 먹을만하다. 근데 이 양냄새는 어쩔 수가 없나 봐. 아, 이걸 왜 시켰냐면 아까 아저씨가 들고서 막 진짜 신나게 뜯더라고. 신나게. 안 시킬 수가 없었어. 그거 보고서는 뭐냐고 막 그러니까는 양다리라고. 오지마. 오지 말랬어. 못생겨서 쫓아냈습니다. 약간 외국인들이 족발 먹으면은 이런 느낌이 들까? 되게 낯설어. 지방이 많은 쪽은 냄새가 좀 심하게 나네요. 하맘이 칠십 파운드고 요게 백오십 파운드인데 두 배 차이 나네. 돈이 아까워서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아, 도저히 안 되겠어. 나 호무스 십 점 만점에 이 점, 비둘기 고기 일 점, 양고기 육 점. 딱 여기까지.